야, 어떡할래?
뭘?
뭐긴 뭐야, 쟤네 쟤.
2차 가야지.
안 갈 것 같은데?
야, 병신아, 네가 존나 노잼이니까 그렇지. 아, 노잼.
야, 부끄러워 말도 못하더만.
야, 내가 언제?
에이, 병신.
이 새끼 진짜. 어, 민경아. 어, 기경이랑 학교 앞에. 하, 기경이랑 있다니까. 뭐 바꿔줘? 아, 내가 언제 화를 냈다 그래. 어, 화 안 냈어. 어, 이제 들어가려고. 어, 카톡 할게. 어. 아, 나 진짜.
민경이냐?
아, 몰라. 뭐 내가 쟤네랑 자겠다는 것도 아니고. 어?
왜?
화장실이 2층에 있다고 해서.
저기 혹시
아, 다녀오세요. 저희 먼저 내려갈게요.
들었겠지?
빼봐.
칠래?